네, 안녕하십니까. 대한전선 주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타점왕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신주가 상장되는 날이어도 그래도 0.37%. 자, 그 주가 방어 잘 해줬습니다. 자, 오늘 4월 2일. 자, 지금 신주가 총 6,200만 주가 유상증자로 인해서 상장을 했죠. 자, 그 중에서 우리가 하나씩 좀 계산을 해볼까요? 자, 호반산업 얘네들이 유상증자에 참여하면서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보유 수량이 한 2,830만 주 정도 자, 나오고 있고, 자, 거래량을 보더라도 권리공매도가 시작됐던 3월 29일 거래량 1290만 주, 자, 그리고 4월 1일 자, 어제 570만 주. 자, 이거를 좀 왜 계산을 해야 되냐면 앞으로 남아있는 수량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가 남아있는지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오늘 거래량이 810만 주 정도 자, 거래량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총 잔량을 따져봤을 때 한 686만 주 정도. 자, 그 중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는 해야겠지만, 자, 내일 오전장이면 자, 유상증자 신주로 발행된 총 6,200만 주에 대한 수량은 정리가 좀 완료가 될 것이다. 자, 그리고 이렇게 왜 계산을 좀 대략이라도 해드렸냐면, 자, 앞으로 오늘도 마찬가지로 대한전선 관련된 호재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자, 우리 주임들 주가가 더욱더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모멘텀 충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저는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자, 저는 대한전선 이 기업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호반산업의 이런 유상증자와 감자에 대한 반복된 이런 형태가 우리 주임들을 피 빨아먹는 이런 내용이 싫기 때문에, 자, 최대한 유상증자로 인해서 우리도 같이 수익을 보자. 자, 그래서 제가 타점들을 지속적으로 공유를 좀 드리고 있죠. 자, 본격적으로 대한전선 관련된 호재와 우리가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 자, 영상을 통해서 공유를 좀 드리려고 준비를 했고요. 자, 제가 항상 바라는 구독 한번, 좋아요 한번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창구별로 먼저 볼 텐데, 제가 우리 주임들한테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가 있었습니까? 이 JP모건이죠. 자, JP모건에서 신주 인수권을 230만 주 이상 매수를 진행을 했고, 자, 그 중에서 29일부터 나온 자, 수량들이, 자, 순매도 수량이 자, 120만 주 정도 더 남아 있습니다. 자, 앞으로 원래 가지고 있던 본주까지 더해진다라고 하면, 자, 얘네들이 차익 실현 물량들은 지속적으로 나오겠지만, 자, 한번 거래량을 동반해서 주가를 띄워준 다음에 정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다시 한번 공유를 좀 드리고요. 자, 2030년까지 자, 지금 AI가 굉장히 열풍이지 않습니까? 자, AI로 인해서 260만 톤의 구리가 자, 추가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 그만큼 구리 가격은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자, 지난 급등을 만들었을 때 이슈가 이 구리였죠. 자, AI 데이터 센터를 지으려고 하면은, 자, 전력 그리고 냉각 시스템에 구리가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연내, 자, 올해 안에 자, 구리 가격이 1만 달러까지 치솟을 것이다 라는 예측을 자, 하고 있는 곳이 JP모건 쪽이죠. 자, 제가 JP모건 쪽 왜 계속 강조를 드리냐면, 얘네는 자, 손실을 안 봅니다. 자, 수익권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 창구별로 해서 우리가 실시간 수급만 잘 체크한다라고 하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수익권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제가 JP모건 쪽을 계속 강조드렸던 부분이고, 자, 이게 어제 나왔던 기사인데 해상풍력 발전, 에너지 안보를 위해서 국내 기업도 키워야 한다. 자, 국내 해상풍력 발전 시장이 최대 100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자, 이 해상 케이블, 해상풍력 발전 관련해서는 자, LS전선 아시아랑 그리고 대한전선이 우리나라 국내 자, 원투죠. 자, 그렇기 때문에 100조 원 규모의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정부 정책까지 실어준다라고 하면 대한전선 주가 상승은 더욱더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 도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 마찬가지로 오전장이면 자, 신주가 상장된 물량이 있어서 어느 정도 소화가 완료가 되면은 자, 그리고 자, 연이어서 이렇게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위에 구간대 매물대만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 자, 지금 이 구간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있죠. 자, 제가 우리 주임들한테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지금 유상증자 관련해가지고 최대한 이 구간에 있는 평단가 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아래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반등 나왔을 때 무조건 수익권으로 우리가 빠져나가야 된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자, 특히나 대한전선은 장기 투자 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사실 이런 구간의 매물대는 자, 거의 없죠. 뭐 4만원 이상 이런 구간대는 매물대가 없고, 자, 기간이 어느 정도 21년도부터 지금까지 3년 정도 지나다 보면은 자, 매물대 희석이라는 게 합니다. 자, 추가 매수 또 추가 매수하고 신규로 또 진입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도 자, 추가 매수를 통해서 지금 이런 구간대의 매물대가 가장 많이 있기 때문에 자, 현 구간에서 이런 윗꼬리가 좀 길게 나오는 자, 상황이 벌어지고 있죠. 자, 어느 정도 위에 구간 매물대가 소화가 되고 거래량만 빵빵 터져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대한전선은 제가 1차 목표로 잡았던 이 12,000원 구간까지는 강한 돌파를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부터 우리 주인들한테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죠. 자, 대한전선 관련해가지고 나는 내가 추가적으로 평단가 좀 높으신 분들은 자, 내가 추가 매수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아니고요. 자, 평단가가 좀 높으신 분들은 이렇게 반등, 자, 반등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자, 분할로 매도 진행하고 다시 한번 조정 나오면은 이때 자, 분할 매도했던 금액만큼만 자, 매수를 진행하면은 평단가를 가장 빠르게 낮출 수 있는 상황이고, 자, 그에 따라서 손실권이신 분들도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라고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좀 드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난 14일부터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 매도할 수 있는 구간, 자, 11,400원 부근에서 제가 아래 보시면 자, 비중을 50%만 줄여봅시다. 추가 매수하라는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분할 매도를 통해서 자, 매도한 금액 가지고 주가가 조정 구간이 왔을 때 이때 매수를 하라고 제가 이렇게 공유를 좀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11,400원 부근에서 50% 정도, 자, 지금 비중을 좀 줄였던 구간이 왔었고, 자, 그런 다음에 제가 18일 날, 자, 말씀드렸죠. 1080원 부근에서, 자, 우리가 추가적으로 매수의 구간 한번 가져가 보자. 자, 연이어서 이렇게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는 캔들이 나오다 보니까 우리 주임들이, 자, 충분히 매도하고 매수하고, 자, 연이어서 좀 반복한다라고 하면, 자, 수익을 좀 잘 보셨을 부분인 것 같고, 자, 3월 29일 날 제가 라이브 방송을 좀 진행을 해드렸죠. 3월 29일. 자, 이때 라이브 방송 진행한 거 우리가 짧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우리 주임들이랑 같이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라이브 방송 진행하고 있죠. 자, 이렇게 보면 날짜별로 자, 전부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자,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지금 3월 29일 날 대한전선 관련된 영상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 오전에 시초가 종목 봐드리고 있는데 권리공매도가 나온다라고 제가 미리미리 좀 말씀을 좀 드렸죠. 권리공매도가 나오고 있는데 이 수량들을 JP모건 쪽에서 다시 한번 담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신주인수권 관련해서 주임들한테 말씀드렸던 부분처럼, 자, 지금 오늘 대한전선 시초가 종목으로 한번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자, 수급의 주체가 좀 강력하게 있는 만큼, 자, 대한전선은 신주가 상장되는 4월 2일 자부터 급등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가장 크기 때문에, 자, 우리 주임들 이런 권리 공매도에 있어서 절대로 흔들리실 필요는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29일 날 자, 오전 8시 반부터 라이브 방송 진행해드리면서, 자, 우리가 추가적으로 매수하실 분들 오늘 권리 공매도로 인해서 주가가 눌려서 시작하니까 추가적으로 매수를 좀 해봅시다. 10,000원 이하, 자, 10,000원 이하에서 우리가 매수를 좀 진행을 했었죠.
매수의 포지션을 가지고 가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러다 보니까 실시간 목표가 우리 주임들 설정하셔서, 아니면 설정을 좀 못하겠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 드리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때도 지금 11,200원 구간까지 지금 급등 흐름 나왔을 때죠. 자, 11,200원 구간 나오면서, 자, 실시간 목표가 설정 좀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타점들, 자, 실시간으로 좀 공유 드린다. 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 좀 드렸던, 자, 상황입니다. 자, 꾸준하게 타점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이 타점들, 자, 공유를 좀 받으면서 소통방에서 함께하고 계신데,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죠. 자, 대한전선 관련해서 앞으로 좋은 상승 흐름 보여주겠지만 분명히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려고 하는 이런 구간에서는, 자, 일부라도 차익 실현을 가져갈 수 있는 타점들, 자, 우리 주임들이 꼭 잡고 가셔야 됩니다. 자, 이런 매매 타점에 대해서 혼자서 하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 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상단의 번호, 자, 3703-8575, 자, 이 번호로, 자, 제가 대안이라고, 자, 하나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타점들 공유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구독하고 좋아요만 한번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한전선 관련된 타점들, 자, 제가 매일 아침 8시 30분부터 공유 드리고, 자, 혹시라도 라이브 참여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타점들에 대해서 문자로도 소통을 좀 드리니까, 자, 공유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대안이라고 빠르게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자, 확실하게 분석을 통해서 우리 분들이 조금이나마 수익 볼 수 있도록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주임들?
자, 지금 분명 변동성 장은 나올 수 있는데 우리가 정확하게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다시 한번 자, 매수하는 이런 포지션만 가져간다라고 하면 자, 평단가 높으신 분들도 확실하게 평단가 낮추면서 수익권으로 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주임들 정확한 타점들 자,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해주시고 공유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 3703-8575 자, 이 번호로 대안이라고 빠르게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중요 구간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임들 제가 매일마다 올려드리는데 아침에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그냥 대한전선 타점도 잡아드리지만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주임들 놀면 뭐합니까? 제가 아침 일찍부터 종목들 분석해서 우리 주임들 당일 당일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죠. 자, 여기 보면은 매일마다 우리 주임들한테 자, 조금이나마 수익 볼 수 있게끔 타점 공유를 좀 드리고 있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윈팩이죠. 자, 15% 정도 자, 급등 흐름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좀 같이 봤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누적으로 자, 보신다라고 하면 저희가 3월 13일부터 매매를 시작을 하면서 자, 132%, 자, 소액으로라도 지금 고액을 만들 수 있는 이 복리라고 하죠. 자, 수익금이 계속 재투자가 되는 이 복리의 힘을 이용해서 우리가 계좌 잔고 수익률 250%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초가 종목에 대해서도 공유를 좀 받고 싶으신 분들, 자, 이거는 저희가 자, 무료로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제가 주주님들 한두 종목씩 추천드리는 거니까 좀 공유를 희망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자, 대한 그리고 자, 대한 참여라고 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시초가 무료 종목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만 좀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내용들은 전부 다 제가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우리 주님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꼭 대한전선 관련해서 큰 수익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점왕이었습니다.